Stray Kids still gonna rock on the elevator. Yeah, we head to the top. Stray Kids, Stray Kids, run to a done, do whatever we want. Yeah, we don't give a what. Know that this is who we are. There ain't no last step out. Oh, we'll never stop. Stray Kids still gonna rock on the elevator. Yeah, we head to the top. Go on and on.
저희 아빠는 살면서 넥타이를 매보신 적이 없습니다. 아빠는 키가 백팔십이라서 저랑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아, 저도 물론 이 미터니까 제가 이십 센티미터 더 크니까.
진영 피디님이 이해 안 갈 때가 있다.
없다고 해야죠? 없어요. 저는 없어요. 아끼고 보살펴주는 마음으로 저희를 딱 하는데 이렇게 뭐, 아니요? 있어요! <laughs> 있는데 왜 이거 이상해? 왜 회사 다 다녀봤을 거 아니에요? 이해 안 될 때 있잖아요, 상사가. 얘 이상해요.
야, 이거 이상하다. 야, 내가 해볼게.
해봐요.
네가 질문해봐.
네.
브론즈야? <laughs> 얘네 심리를 공격하는데?
대답을 안 하는데?
대답을 해야지.
아, bronze, bronze, bronze. Yes, I'm bronze, I'm bronze. I'm bronze. I'm bronze.
일단 우리 부모님도 네 살 차이죠.
형이랑?
어.
서로.
아, 아, 그럼 친구 같은 관계지.
아.
어, 그래, 그럼 그럼. 어, 언니 오빠 같은 관계야. <laughs> 미쳤나 봐.
아, 미쳤네.
빠빠빠빠빠빠빠빠.
정신 차려, 일어나. 일어나. 우리 피자. 야, 피픽하러 가자.
둘이는 뭐 케미가 잘 맞나 보다. 회사에서 어디 뭐, 뭐 예능 프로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꼭 둘이 묶어서.
아니요, 케미 안 맞아가지고 이번에 처음입니다.
네. 케미 안 맞는데 네. 둘이 묶어서 내한테 보낸 거야?
네. 선배님이 잘 이렇게 해주시니까 어. 그걸 믿고 이제 제이와이피에서 제이와이피
어. 알았어, 알았어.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이스 맏형들.
딱 하자 사람 걸리네.
딱 써.
뭐야? 찐사랑인데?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습니까?
나 세게 한다.
저희는 죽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시장? 시장인데 출발했네. 시장? 어우! 어우! 잠깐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 황현진이라고 해.
동의 동의 동의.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이 여자가 제일 이뻐. <laughs> 내가 제일 이뻐. 어 누나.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한국에서 온 이민호라고 합니다.
어 근데 지금도 자기소 지금도 자기 소개하면서 눈이 살짝 위로 돌아가긴 하네.
이민호?
민호 민호 씨, 민호 씨, 민호 씨, 민호 형, 민호 씨, 민호 형, 민호 씨, 카메라.
화나게 하지 화나게 하지 마세요.
민호 씨, 민호 씨, 민호 씨, 혹시 미래에 뭐가 되고 싶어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야 나왔다 나왔다.
아유
창빈 나사.
아니.
자폭한 창빈 씨.
아이스크림.
뭐야 창빈이 아니야? 아까 형 빵 남겨? 피자 먹을 때?
진짜 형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왜 그런지 알아?
하남자 특. 피자 빵 버림.
억울한 창빈 씨.
그러면 이거는 빤스가 아니란 소리예요?
제게 아니에요, 근데.
남의 빤스를 입은 거예요?
진짜 미쳤다.
이해가 안 돼. 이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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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야 이해가 되게
내가 한국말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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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돌아버리겠지.
힝, 행, 힝, 행 돌아버리겠지.
흥, 흥 돌아버리겠지. 흥, 흥 돌아버리겠지.
<laughs> 돌아버리겠지. <laughs> 돌아버리겠지. <laughs> 돌아버리겠지. <laughs> 돌아버리겠지.
야 놀리는 거잖아.
놀리는 거네.
사청님 바보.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저버린 척 단 얘기 시작할까. 아무 말 못하게 일 맞출까.
야 너무 높아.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를 들어 이러지 마.
휴대폰, 아 휴대폰.
야 예영초 올라오라 그래.
휴대폰, 휴대폰.
야 예영초 올라오라 그래.
야 휴대폰.
아 창빈이 형 안 올라와. 야 다 여기 봐봐. 야 다 여기 봐봐. 야 다 여기 봐봐.
아 진짜 무서워 진짜.
화면에 귀신이 떠요.
싫어 나 이런 거 아예
나 이거 완전 다 봤어, 다 봤어.
아 그럼 치정물
근데 용복 좀 무서워요.
치정물에도 귀신이 있어.
아, 전 제 사전에 공포라는 뜻이 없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서.
아, 무서워서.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나도 나도 나도. 진짜.
Oh, 창빈, let's get him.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어!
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떡해.
날리고 해야지. 하트, 그치 그치. 하트, 그치 그치.
하트, 어, 하트까지.
볼하트.
부끄러워합니다.
그치 그치. 윙크 윙크.
수줍어하면서.
그치 그치. 윙크 윙크.
수줍어하면서 되게 잘해.
고양이 귀. 그치 그치.
예, 승민의 모습이.
하려고 흡착수법.
와! 와! 와!
대박.
뭐야? 볼이 더 빵빵해졌어요.
그치 그치 그치.
야, 한이는 그 침으로 지금 종이컵을 채우고 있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오, 귀여워.